처음에 시작할 때 parting을 어떻게 탔느냐에 따라서, 자, 내가 이렇게 parting을 냈어요. 그러면 이렇게 자르겠죠? 그쵸? 근데 난 좀 층을 내고 싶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층을 내겠죠? 그쵸? 그래서 내는 층이 있을 것이고, 아니면 자, 내가 parting을 이렇게 탔어요. 요거 많이 하죠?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쵸? 근데 내가 요거는 뭐죠? 직각분배 평행이에요. 그럼 얘는 어떻게 떨어져요? 옆에 선이? 이렇게 떨어져요. 그쵸? 이 뒤에서 보면 경사변이 되게 심각하죠? 심각해요? 안 심각해요? 심각한 거예요. 근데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잘랐어요. 요것과 요거는, 얘는 뭐예요? 직각분배의 비평행이에요. 얘는 비평행이에요. 얘는 뭐예요? 평행이에요. 얘는 어떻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겠죠. 내가 각이, 이 경사각이 세게 나올 것이냐, 완만하게 나올 것이냐. 세게 나오는 건 뭐예요? 직각 평행. 평행을 잡으시면 굉장히 세게 나옵니다. 평행을 잡으면 굉장히 세게 나오고요. 아니, <laughs> 선생님 보시라고.
세게 잡으면, 평행을 잡으면, 내가 각도를 완전히 들어서 평행을 잡아주시면은요, 이 경사면이, 여기 층이 나는 경사면이 굉장히 세게 나올 것이고요. 내가 비평행을 잡으시면 어떻게 돼요? 완만한 경사면이 나오는데 뒷머리가 V라인 잡기가 어때요? 긴 머리 때는 쉽지만 짧은 머리 때는 V라인이 안 나오죠. 이해가 되셨어요? 이 머리가 나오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기장이 여기까지 있는데 이 상태에서 평행을 잡으시면 여기까지 딱 잘 맞아. 여기서 평행을 잡으면 딱 잘 맞아. 근데 내가 비평행을 잡으면은요, 내가 여기까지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나머지 머리는 어떻게 해요? 일자가 나는 거예요. V라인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V라인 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이만큼 머리카락이 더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 답 나왔죠? 뭐예요? 짧은 머리 했을 때는, 짧은 머리일 때는 비평행에서 평행을 하든지 비평행을 하든지 층을 내셔서 자르셔도 되고, 긴 머리 V라인, 대체적으로 V라인은 누구 많이 해요? 긴 머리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짧은 머리는 무슨 머리예요? 라운드 머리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그럼 답 나왔잖아요. 그쵸? 어? 근데 짧은 머리에서 V라인은 경사가, 뒤에서 봤을 때는 경사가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별로 보기 안 이쁘거든요. 긴 머리일 때 평행을 잡으셔도 되고요. 긴 머리일 때는 평행을 잡으셔도 되고요. 비평행을 잡으시면 더욱 긴 머리일 때는 비평행을 잡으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됐어요? 그래서 그거의 상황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조절을 하시라. 조절을 하시라. 자,
지금 말씀하시는 게 짧은 머리일 때 평행으로 잡는 게 더 낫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짧은 머리일 때는. 짧은 머리일 때는 V라인보다는 완만한 V라인이나 완만한 U라인.
긴 머리일 때는 약간 비평행으로 잡.
그렇죠. 긴 머리일 때는 비평행을 잡고, 짧은 머리일 때는 완만한 V라인일 때 똑같은 비평행인데도 그렇게 나온다. 평행과 비평행을 잘랐을 때. 그래서 짧은 단발일 때, 중단발일 때 경사가 너무 심해도, 너무 V라인이 너무 심해도 너무 웃기잖아요. 그쵸? 그런 거 생각하면서 우리가 커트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이 커트를 할 때는요, 뒷머리일 때는 직각분배의 평행은 거의 안 해요. 직각분배의 평행은 가장 많이 하는 부분은 어디냐면, 요 ear to ear line, 아니, ear to ear line에서 요 앞에 있는 부분. 앞쪽은 직각분배의 평행을 많이 사용하고요. 대체적으로 뒷머리는 직각분배의 평행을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경사면이 너무 심하거든요.
아니면 그런 경우도 있죠. 여기서도 똑같이 내려서 하는 거는 평행을 잡을 수 있겠죠. One length 같은 거. 그쵸? 그런 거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층을 낼 때는 뭐 직각분배의 평행은 거의 사용을 안 하는 수밖에 없어요. 층을 낼 때는, 레이어를 할 때는 경계선이 너무 심해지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먼저 뭐를 할까요? 좋죠. 이 핀셋 가볍고 좋아요. 자, 정중선을 먼저 나누고요. 정중선을 먼저 나눠서 사이드부터 하자고요. 사이드부터 층을 내가 어떻게 어느 각도까지 낼 것인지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근데 이 각도는 누가 선정해요? 내가 선정하시면 돼요. 아셨나요? 자, 그러면 이 각도에서 내가 이 정도 저는 각도를 선정을 했어요. 이 정도 각도를 해서 직각분배에 제가 비평행을 잡을게요. 자, 직각분배의 평행은 어떠죠? 요 각도죠? 그쵸? 그러면 저는 여기서 직각분배의 비평행을 잡을게요. 그래서 커트를 하세요. 커트를 하시고요. 두 번째, 얘가 concave가 나오면 안 돼요. Concave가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Convex 나오셔야 돼요. 아셨죠?
두 번째, 뭐라겠어요? 처음에 제가 자를 때 여기서부터 자르겠어요? 우리 방향성 공부할 때 여기서부터 잘랐어요?
아니요.
어디서부터 잘랐어요?
기준선이 있는 데는
기준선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자르라겠죠?
네.
여기서부터 자른다겠죠? 그럼 뭐예요? 자른 거 여기 있네요? 그쵸? 요거 자르고 그 다음에 뭐예요? 얘 각도 맞춰서 올라가면 되겠죠? 그쵸? 올라가면 되겠죠? 여기 뭐예요? 요 선. 비평형은 내가 마음대로 임의적으로 다 정할 수 있는 거죠. 길게 잘라도 되고 짧게 잘라도 되고 내가 임의적으로 다 잡을 수 있는 거죠. 그쵸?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라인을 잡아주세요. 하고 싶은 대로. 그 대신에 자 보세요. 각도가 똑같이 나올 필요가 있나요? 자, 내가 길이가 있으면 각도를 똑같이 나오면 얘가 굉장히 길어지겠죠. 길어질까요? 안 길어질까요?
길어집니다.
길어지겠죠. 똑같은 각도로 간다 그러면.
예.
내가 다른 각도로 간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잘라졌어.
길이는 짧아지든 길어지든 상관이 없다는 거죠.
조절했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얘는 지금 내가 무슨 작업한 거예요? 1차 가이드라인을 잡은 거예요? 2차 가이드라인을 잡은 거예요?
지금 2차 가이드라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1차 가이드 같은데요.
1차 가이드라인과 2차 가이드라인을 다 동시에 잡는데 2차 가이드라인 생성한다는 게 더 맞아요. 형태선은 1차 가이드선은 이제 나중에 뭔가가 빠져요. 2차 가이드선이 따로 이제 막 이제 위험지역 머리에서 잡고 다 빠져버릴 거예요. 가이드선은. 형태선을 잡는 거죠. 형태선. 2차 가이드선을 통해서. 자, 이렇게 잡았죠? 그러면 지금 요 상태는 지금 뭐예요? 변이 분배를 한 거죠. 첫 단만, 첫 댐의 시작 부분만 제가 뭐 했어요? 직각 분배에 비평행을 잡았고 나머지는 다 뭐예요? 변이 분배를 잡은 거죠. 변이 분배는 뭐예요?
자연 분배가 아닌
직각 분배가 아닌 모든 거. <laughs> 자연분배가 아니고 직각 분배가 아닌 모든 건 다 변이 분배예요. 결론적으로 뭐예요? 내가 임의적으로 모든 걸 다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1차 가이드라인, 그러니까 2차 가이드라인 형태선 잡았어요. 그럼 결론적으로 2차 가이드라인을 잡았죠? 그쵸?
두 번째 이제 올라가요. 이때 지금 요거 잡았을 때, 자, 여기도 똑같이 어디서부터 들어가요? 처음 시작했던 요 부분 먼저 잡아야겠죠? 그쵸? 처음에 시작했던 요 부분. 이때 내가 각도를 올릴 것이냐, 어? 내가 각도를 올려서 커트를 할 것이냐, 아니면 그냥 그 상태에서 계속 자를 것이냐. 내가 올려서 자르면 어떻게 돼요? 층이 나겠죠. 층이 나는데 어떤 층이 나요? 무거운 층이 나겠죠. 그쵸? 무거운 층이 나겠죠. 가벼운 층이 절대 안 나죠. 무거운 층이 나겠죠. 근데 지금 이렇게만 잘라놔도 층이 나야 안 나요? 떨어진 설 때는 나죠.
납니다.
근데 이렇게 내가 좀 더 들면은 층이 더 나겠죠. 그래도 무거운 층이 나겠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가끔씩 내가 집중 전환 유형에서 이렇게 잘라려면 요 처음에 이렇게 잡았으면 내가 이렇게 잡았어야 되는데 여러분이 두 번째 잡을 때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층이 심각하게 나잖아요. 그런 실수 많이 하잖아요. 거기서 발생되는 문제점이에요. 우리가 컷 각도는 들어올리는 각도와 빗질하는 각도가 분명히 두 가지 각도가 존재한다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어? 두 가지가 존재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내가 처음부터 여기서 이 각도를 잡았으면 내가 계속 이 각도를 자르를 것이냐, 아니면 내가 점점점 이렇게 올라갈 것이냐. 그러면 내가 점점점 올라간다는 얘기는 뜻은 뭐죠? elevation을 한 거죠. 그쵸? elevation을 한 거죠. 그거는 누가 선택을 해요? 내가 선택하는 거죠. 근데 자, 처음부터 가이드라인 잡은 상태에서 자른 것과 내가 elevation을 자른 상태하고 나중에 떨어진 선은 분명히 다르게 떨어집니다. 훨씬 더 얘가 가벼워지는 거죠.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럼 저는 조금 더 올릴게요. 여기서부터. 어? 여기서부터 조금 더 올릴게요. 내 몸은 돌아가야 돼요? 안 돌아가야 돼요?
돌아가야 됩니다.
돌아가야 됩니다. 왜요? 왜 그래야 돼요?
라운드라서요.
<laughs> Parting 때문에. Parting 때문에 내가 몸은 계속 돌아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한 자리에서 계속 끌어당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럼 내가 몸이 계속 빗질할 때마다 내가 몸은 계속 돌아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 똑같이 어때요? 나는 각도를 살짝 들어 올릴 거예요. 살짝 들어 올릴 거예요. 그러면 층이 더 나겠죠? 여기서 똑같이 살짝 들어 올릴 거예요.